야, 금요일날 아침 7시가 막 지났습니다. 7시 3분인데 오늘은 좀 늦게 일어나가지고 감기 기운이 어제 살짝 오는 것 같은. 야, 어제 나는 이 사람을 지금 카톡에서는 차단시켰는데 생각하다 참 이 젊은 엄마가 열심히 살아오고 하는데 어제 하는 짓을 보니까 세상에 연금으로 살아가는 나한테 그 미국계 무슨 네트워크 그거를 한다고 하면서, 야, 나 낮잠 자는 시간인데 와보라 그래서 나갔더니 세상에 나를 앉혀놓고 나를 잘 아는 것 같은데 그 쓸데없는 거 하나도 내가 뭐 물건을 사주고 그런 것도 아닌데도 지가 뭐 정성껏 보낸다고 뭐를 보냈었는데 내가 보기에는 전혀 아닌 짓을 무슨 또 새로운 뭔 시스템을 만들어내서 뭐 전 세계 최초로 뭐 지네가 뭐 했다고 하면서 무슨 건강 관련, 근데 전혀 이 사람이 건강하지도 않고 이렇게 듣는 사람이 보면 이 사람이 왜 이렇게 속은 썩 건강하지 않은 사람이 이런 짓을 할까 하는 의구심이 날 정도로, 그 다음에 그 삶이 원활하지 않다 보니까 표정이 크게 다 나타나는데 아주 그냥 어제는 그냥 진절머리가 나게 그 자리에서는 내가 표현을 못했고 일타 지금 차단을 시켰는데, 어째서 저렇게 자기 자신의 뭔 퀄리티를 만들어서 세상에서 쇼부를 보이려고 하지 않고 저렇게 넘이 하는 거에 빠져가지고 그 주변에 전부 그런 그거 하는 사람들만 하면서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교육받고 이제 무장을 시키려고 이제 그렇게 하는 모양인데, 무슨 건강 관련 그 이제 뭐 제품 뭐 이런 걸 파는 것을 옛날식으로는 팔지는 않는다 하면서 내 주변에 내가 직접 살 수 없으면 내가 아는 사람을 뭐 소개해주고 어떤 식으로 아주 그냥 정 떨어지는 소리를 어제 나를 좀 이해하는가 했더니 엉뚱한 소리를 지금 내 차단을 시켰는데, 40대 후반 50대, 야, 이 나이 또래가 이 돈에 무슨 환장이 들려있는 남자들 여자들 같아. 여자는 이런 사람이 있고 또 남자도 또 이 비슷한 사람이 돈 얘기만 하는 사람이 있어. 그 사람은 또 교육을 꽤나 받았다는 자기 전문 지식을 가지고 있는데 그 지식을 가지고 그렇게 돈에 집착을 하더라고.
돈을 도대체 한 달에 얼마나 쓰길래. 그 다음에 아까 이 여자는 지금 그 사업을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집에다 모든 거를 갖추어 놓고 헌답시고 좀 누천지에 살더니 은행 융자까지 빼가지고 깔끔한 집으로 한번 오라고 그래서 저번 주에 한번 가봤더니 그 짓을 해놓고 거기다 이제 불러다 놓고 거기서 이제 그 사람 앞에서 이제 뭘 <coughs> 음식도 만들어 보고 어찌고 한다고 하면서 전혀 아닌 짓을 미국 놈들이 만드는 모든 그런 것들을 갖다 놓고 그 미국 놈들이나 해야지 우리나라 사람한테 그게 맞겠어? 어? 난 그 무슨 뭐 비타민 뭐 supplement 이런 거 전혀 나는 안 먹습니다. 전혀 믿지는 않기 때문에. 그 공장에서 만드는 걸 뭘 들어간지를 그런 걸 먹습니까? 나는 음식 못해도 나 어머니가 옛날 아무 교육을 안 받은 어머니가 만드는 그 음식이 최고 좋다고 생각하고 있고, 내 손으로 내 눈으로 확인한 거 내가 만들어서 그냥 익혀서 먹는 게 최고지. 어디 그 저 태평양 건너서 만드는 그것들을 갖다가 먹으라고 그냥 저렇게 쏟아분 그 장사가 저게 똑바로 생각이 있는 놈이 그런 걸 사 먹을까? 안 먹힐 텐데 내가 보기에는. 하는 소리를 들어보면 전혀 안 먹히는 소리를 하고 있어. 계속. 참 깝깝하네. 아이고, 이거 완전 1차 이제 카톡은 차단을 시켰고 안 올 것이고 좀 멀리 해야 할 것 같은데, 이게 골치 아픈, 전혀 이게 삶의 기본을 모르는 그냥 얄팍한 거 어디서 들은 소리를 그냥 지끄려.